오늘은 여기서 볼 수 있는 만화책 한 권을 간단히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이 만화책의 이름은 옆자리 고양이와 순수남입니다. 뭔가 제목만 보더라도 따뜻하다는 느낌이 들었고, 만화책 1권의 표지에서 볼 수 있는 표지 일러스트가 또 봄을 맞아서 너무나 따스하게 잘 그려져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 만화책을 잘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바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만화책을 읽었을 때 느낄 수 있었던 감상은 역시 내 예상을 틀리지 않았다. 이 만화책을 읽어서 정말 기분이 좋았다 라는 감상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던 대로 너무나 따스한 이야기가 따스한 분위기 속에서 잘 그려져 있었기 때문인데, 마치 고양이와 같은 히로인 네코자네를 위해서 주인공이 노력하는 여러 모습들이 아주 보기가 좋았습니다. 서툴지만 그런 서투름이 매력으로 다가오는 그런 만화였습니다. 간단히 1권에 대해서 읽어볼 수 있는 줄거리를 보게 된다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인 세노 미나토는 신학기가 시작되자마자 담임교사로부터 옆자리에서 항상 자는 네코자네를 신경 써달라는 부탁을 받는다. 낯가림이 매우 심하고 성격이 내성적인 세노. 대화는커녕 얼굴조차 본 적 없는 네코자네를 용기를 내 깨우러 가자 그녀로부터 갑작스럽게 허그를 당하고, 왜 그녀가 허그를 했는지는 만화책을 읽어보게 된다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에 고양이가 들어가는 만큼 네코자네는 이름에도 네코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었고, 고양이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이렇게 고양이와 사이좋은 마치 고양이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만화책을 읽는 우리 독자들의 시선을 충분히 사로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녀가 보여주는 여러 <laughs> 아주 조심스럽지만 천천히 거리감이 줄어들면서 주인공 세노와 히로인 네코자네 두 사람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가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자극적이지 않고 뭔가 시끌벅적하지 않고 떠들썩하지 않고 천천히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마치 봄날의 벚나무를 바라보면서 벚꽃잎이 살랑살랑살랑 떨어지는 그런 이야기를 읽어보고 싶다면 저는 이 만화 옆자리 고양이와 순수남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읽어볼 수 있었던 따뜻한 힐링 순정 만화였습니다. 역시 우리에게는 이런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너무나 바쁘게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사랑은커녕 마음속에 작은 여유조차도 없는데 그런 작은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해주는 이 만화책은 충분히 좋았습니다. 띠지를 보게 된다면 이렇게 적혀있죠. 좀 더 알고 싶어 너에 대해서. 옆자리에 앉은 신비한 소녀와 친구가 되고 싶은 내성적인 남학생의 두근두근 일상 이야기. 아주 좋았고 평소 이런 따뜻한 분위기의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마음에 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디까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여러분이 직접 읽어보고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여유가 되신다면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